노후가 외로운 진짜 이유, 사람들과 멀어지는 순간들. 우리는 누구나 언젠가 나이가 듭니다. 조금씩 주름이 늘고 체력이 떨어지고 예전보다 낯선 이름들이 많아지고 동네에서 마주치던 사람들도 하나둘 사라져갑니다. 그런 어느 날 문득 생각하게 돼요. 왜 이렇게 외롭지? 언제부턴가 나 혼자라는 생각이 자주 들어. 노후의 외로움은 단순히 사람이 없는 것에서 시작되지 않아요. 정말 무서운 건 있던 사람들과 점점 멀어지는 과정 자체가 고통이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노후가 외로워지는 진짜 이유와 사람들과 멀어지는 결정적인 순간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일. 괜히 연락하면 민폐일까? 조용히 사라지는 용기 없는 마음. 나이가 들수록 연락을 망설이게 됩니다. 예전에는 아무 생각 없이 전화를 걸고 밥 한 끼 하자는 말도 자주 했던 우리가 이제는 먼저 손을 내미는 게 어색해졌죠. 괜히 바쁜데 내가 시간 뺏는 건 아닐까? 혹시 내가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처럼 보일까? 그렇게 생각만 하다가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결국은 한 달, 일 년이 되어버려요. 그리고 그 사람은 더 이상 내 사람이 아니게 됩니다. 외로움은 갑자기 오는 게 아니에요. 조용한 끊김의 연속에서 생겨납니다. 이. 나만 이렇게 늙어가나. 외모와 자신감이 만든 거리감. 거울을 볼 때마다 예전의 나와는 달라진 얼굴이 낯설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피부는 칙칙하고 눈가에 주름이 늘고 웃는 표정도 예전 같지 않게 보이죠. 그 변화가 자신감을 꺾습니다. 나는 이제 젊은 사람들 사이에 어울릴 수 없어. 이 나이에 이런 옷 입으면 이상해 보이겠지. 스스로 거리를 두고 내가 먼저 벽을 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런 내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다가가기 어려운 사람으로 보이게 만듭니다. 자신을 부끄러워하게 되는 순간 우리는 자연스럽게 사람들과 멀어지게 됩니다. 삼. 그냥 혼자가 편해. 익숙함이 외로움을 부른다. 혼자 있는 게 편하다는 말 진짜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지치고 상처받기 싫은 마음의 반영일 수도 있어요. 누군가와 약속을 잡고 나가고 말하고 맞추고 이 모든 게 귀찮고 번거롭고 때론 내 말이 통하지 않을까 봐 불편하다는 생각도 들죠. 그러다 보면 점점 혼자 있는 게 습관이 됩니다. 누군가와 함께하는 게 어색해지고 외로움을 느끼면서도 그 감정조차 마비돼요. 외로움은 편안함처럼 위장하고 다가옵니다. 그 순간을 놓치면 혼자인 것이 당연한 것이 되어버리죠. 사. 말을 안 해도 알 줄 알았어. 소통 부재의 오해. 오래된 관계일수록 우리는 자주 착각합니다.
내가 말 안 해도 알겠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알아들릴 거야. 하지만 사람은 생각보다 서로를 잘 모르고 그 무언의 기대는 오히려 오해를 만듭니다. 특히 나이 들어갈수록 감정을 표현하거나 설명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마음의 거리는 더 커져만 가죠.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그리고 모르면 오해하고 오해는 단절로 이어지기 마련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온도는 말로 따뜻해지고 말로 멀어지기도 합니다. 오. 나도 참 많이 미안한데 사과 없는 시간이 만든 틈. 살다 보면 서운한 일도 있고 다툼도 있고 어쩌면 큰 상처를 준 일도 있었을지 몰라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야. 그 사람도 나한테 잘한 거 없잖아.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더 많이 후회합니다. 그땐 말 한마디만 했으면 달라졌을 텐데. 이렇게 먼 사이가 되진 않았을 텐데. 진심 어린 사과 하나가 사람 사이를 다시 잇는 실마리가 될 수 있어요. 자존심보다 따뜻함이 더 소중한 때, 그건 바로 지금입니다. 육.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점점 줄어든다. 쓸모없음의 공허함. 일을 그만두고 아이들도 각자 살고 하루가 길어지기 시작할 때 처음 드는 감정은 허전함이에요. 그런데 그 허전함이 점점 깊어지면 나는 이제 필요 없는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으로 바뀌게 돼요. 누군가에게 기대는 것보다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는 것이 사람을 더 오래 따뜻하게 살게 만듭니다. 그래서 노후의 외로움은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 나를 찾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오는 경우가 더 많아요. 작은 도움이라도 내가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건 누군가에게 정말 큰 의미가 될 수 있어요. 칠. 그땐 왜 그렇게 말했을까? 돌아올 수 없는 사람들. 가장 슬픈 외로움은 다시 돌이킬 수 없는 관계에서 옵니다. 멀어진 사람, 연락을 끊은 친구, 그리고 이미 세상을 떠난 사람들까지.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그때 그 말을 후회하게 됩니다. 왜 그 말을 더 따뜻하게 하지 못했을까? 왜 그 마지막 연락을 그냥 넘겨버렸을까? 그래서 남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선물은 지금 이 순간 따뜻한 말 한마디와 손길이에요. 앞으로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어느 순간 남지 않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노후가 외로운 이유는 사람들이 나를 떠나서가 아니라 내가 사람들에게서 멀어졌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그 멀어짐은 말하지 않아서, 사과하지 않아서, 다가가지 않아서 조금씩 깊어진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용기 낼 시간이에요. 먼저 연락해보고 불편했던 사이에 미안하다고 말해보고 오랜 친구에게 안부 한번 물어봐 주세요.
혼자가 익숙해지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 외로움 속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Don't fall.
그렇지만 그 방향을 바꾸는 건 오늘 이 순간 내가 내는 작은 용기 하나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엔 마음이 오고 가는 다리가 있습니다. 그 다리를 먼저 건너는 사람이 외로움에서 가장 먼저 벗어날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당신은 그 첫 번째 사람이 되어보지 않으시겠어요?